속초 지역에서 추석 연휴 전부터 시작된 코로나19 확산세가 진정 국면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존 확진자와 접촉해 감염되는 사례가 늘고 있고 확진자 10명 가운데 1명은 백신 2차 접종까지 마친 돌파 감염자로 나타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올리는 방안까지 검토 중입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시에서는 초기 집단 감염의 고리였던 유흥업소들은 현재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확진자와 접촉하거나 다른 지역 사람들이 속초에 와서 검사를 받고 확진되는 사례가 늘면서 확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140여 명이 확진됐는데 10%는 2차 백신 접종까지 마친 돌파 감염자였습니다. 현재 속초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올려야 하는 조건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고려해야 할 점들이 적지 않습니다.
지금도 많이 이제 힘든데, 상인들이 힘든데 거리를 올리게 되면 더 힘들죠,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지금은 수도권 쪽에 4단계니까 이제 거의 거기서 이제 있는 것보다 여기는 이제 좀 단계가 나으니까 사람들이 여기 이제 오는 거죠.
속초시는 한 가구 한 사람 진단 검사를 요청하는 한편 현행 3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를 4단계로 올리는 방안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시군과의 거리두기 차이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 우려됩니다. 속초를 중심으로 설악권 시군의 생활권이 연결돼 있는 데다 관광산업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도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속초가 4단계를 올렸을 때 도에서는 양양이나 고성으로 이렇게 빠져나갈 부분까지 염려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결과가 내일 나오는데 그것까지 보고 나서 결정을 할 겁니다.
속초시는 확진자 중에서 지역 주민이 차지하는 비율을 고려해 조만간 거리두기 상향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